몰라?
음, 원 좋다. 아, 엄마가 미역국 끓여놨어. 빨리 끝나서 먹어야 되겠다. 우리 엄마 유일하게 잘하는 요리.
아무도 안 내림.
네?
뭐 이,
아무도 안 내림. 한 팀.
하긴.
밀배한 팀.
오른쪽.
여기.
여기 십이 지 쪽 두 팀 이상.
프리, 프리는 비었겠다. 저 페리 가는 애들이.
많이 내린다.
<clears throat>
진키.
일단,
천천히 보자.
어, 일단 서짤 라인이 좀 많이 없다. 동짤 라인.
수중도시랑 루이스 먹자. 안 내렸다. 로족 쪽도 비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저 체크해보고 한 명 로족 나르고 한 명 루이스 쪽 날라봐.
음, 음, 오케이.
아, 루이스 갈게.
나 이거 피케이엘 차 그냥 바로 챙긴다. 떨어지는 애 없었어.
음, 나 로족 갈게.
강남 쪽에도 아무도 없다.
대충.
형 차고 앞에 오토바이, 여기 오토바이도 있고 레토나도 있고 로족 가운데도 있고 학파트 한 팀.
일단 레터는 제가 끌게요.
<clears throat> 학파트 한 팀 확인했고, 그 이후에 이제, 요기 라인 짤파도 한 팀 있고,
나,
여기 위에는 빈 것 같아요. 쇼핑 쪽.
나 로족 들어감. 아, 그럼 이거 조금 이따 올 때 이거 피자이 차 여기 놀 테니까 챙기세요. 두 분. 강남. 아, 수중도시.
음,
나 오토바이 탐.
상관없네.
나?
가끔, 어, 가끔 여유되면 내 머리 좀 봐줘. 올라오는 거 있나?
음.
가끔 이제 지나가면서 한 번씩 봐줘. 추워서 옷 입고 왔어.
저기 어디야? 학교 사운드? 학교 사운드인가?
아, 안 들림.
지금 초핑 같은데요? 카고 소리.
네. 뭐야. 뭔 버그야 이거. 방금 드링크가 보였다 말하는 것 같아.
홀로 구합니다.
내가 홀로 끼고 있긴 한데.
나도 구해가겠습니다.
그래도.
어디 어디로 어디 계신데? 어디 계세요?
아, 나 홀로 먹었다.
응, 확인. 나는 그냥 쓰던 대로 써. 아, 근데 화염병 한 개 챙겨놔야 될 것 같은데. 응.
동선 이거 다음 거 보고 물탱크 저 올라가고 이 맥마 쪽 체크하면서 가자.
응. 그냥 배열 필요해?
Yes.
나 육 배 있어.
음,
나 배울 필요해.
저도.
확인이요.
그러니까 이게 약간 출발 타이밍이 내가 이렇게 넉넉하게, 솔직히 우리 되게 넉넉하게 잡자. 그러면 서클이 줄어들기 전에는 올라가서 시야를 전부 다 따놓고 출발을 해야 돼.
음,
뭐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지?
음, 뭔 소린지는 알겠어.
어, 우리 출발 타이밍이 딱 그래. 그 최소한 앞에 시야 따고 갈 데를 찾아놓긴 해야 돼.
배울 하나만 나하고 출발할게.
이쪽 남은 말 좀 해줘라. 앞대가리 하나랑. 아, 앞대가리 두 개 필요하다. 밑에? 밑에 집 한 번만 더 먹고 가야 되겠다, 나도. 형, 배율 아직도 없어요?
어,
형, 그럼 오 탄 좀 많아요?
없어. 칠탄이.
그럼 칠 탄 좀 버리고 챙길게.
아니야, 아니, 배열 내가, 배열 내가 다 챙겨놨어요.
아,
아, 그럼 나 버릴게.
음, 배열 사 배 두 개 챙겨놨어. 나 엠포 있으면 말 좀 해줘.
엠포 이쪽까지 와야 될 텐데.
차 사운드. 건너왔다.
확인.
다리.
맞아?
오케이.
한 개 더 건너올 때? 오토바이 건너왔다, 저거.
어,
뒷장으로 가자, 주황핑 쪽.
땡기러 감.
응.
먼저 가세요. 저, 저거 차 끌고 올.
나 위로 올라간다. 내 그거 봐, 핑 봐. 차고집으로 가서 째줄게, 위에서.
확인.
울사 이거 너가 체크해야 돼, 형 위치.
음.
어디 멈췄어?
쟤는 쭉 갔어.
차 하나 더 내려온다. 아, 우리 거구나. 왜 한 대만 내려왔지?
몰라? 거기 오토바이 한 대였어.
우리 가서 올라가서 시야 따자.
야, 여기 이뚝 있다.
나 간다, 이제.
음.
근데 못 먹겠다, 이거 타이밍상. 그냥 가자. 나 차 가지러 간다.
음. 저 앞에 물탱크 올라가지고 야시시님이 여기 맥마 쪽 따줘요.
네.
울소도 맹, 그, 스텝 올라와서 나 배울 중.
네.
어, 오른쪽 각은 보이는 거 없고. 바로 쏘네, 오른쪽에서. 차 뺀다.
이 집 클리어임? 일 번 핑 쪽하고 오른쪽. 그치?
지금 일 번 핑 쪽 여기까지 지금 사 번 핑까지는 확인되는데,
형,
오른쪽 체크해봐. 오른쪽 여기 삼 메가 오판자.
내
울사 배울 좀 줘봐.
예.
별 떨궈놨어, 내 차 옆에. 어, 뒤, 뒤, 등 뒤, 등 뒤, 등 뒤, 등 뒤, 아래쪽.
지금 초ping 클리어하고.
일 번 핑 언덕은요?
우리 그쪽으로 붙을게.
예, 괜찮아 보여요. 없음.
어, 이거 오판자 쪽 해서 위쪽으로 가자. 뭐 여기 일 번 핑에서 한 턴 더 봐도 되네? 우리.
하긴.
음, 하긴 천천히 돌자.
어, 있으면 천천히 밀자.
아까 갔던 오토바이 팀 있지, 형, 왼쪽으로.
음.
그 로족에서 우측 간 애들. 이쪽으로 간 애들, 우리 쪽 다시 돌 듯.
일단 오 판 비었고 내가 먼저 갈게. 오 판에서 시야 따면 두 명은 일 평 좀 올라가. 이거 한번 잠고 앞에 시야 따고 천천히 가자.
음,
어, <laughs> 쏘리, 쏘리.
여기 비었어. 일 평, 일 번 두 번 올라가. 두 명.
어.
우리 뒤 좀 잠그다가 체크 좀 하다가 갈게.
처음에 나 우측에 있는 돌 쪽까지 들어갈게.
어, 나 이제 전면 쉬었다.
형, 여기 빈 거 같아, 주황핑.
교회는 비어있어.
어, 확인. 빈 거 같아?
음, 비, 보이는 거 없어.
음, 오토바이 타고 지금 땡겨볼게.
모션도 없고 차 박힌 거 안 보여.
음.
교회도 비어있어.
그럼 그쪽 내가 한번 쉐이크 넣을 테니까 한번 봐줘, 쉐이크.
어. 삼판집은 조심해야 돼. 삼판집은 아예 시야가 안 나와.
아, 그 집 이 층 집 오른쪽으로 살짝 지나가 볼게.
어. 모션 없다.
나 여기 먹고 있을게.
가자, 저거.
땡긴다.
어.
거의 한 명 먹고 있어. 그 위에서 한번 시야 더 따줘, 뒤쪽하고.
아니, 그 집에서 형 이쪽까지만 시야 따줄래, 주황핑 쪽?
저기 꼭대기에 좀 시야 안 나와.
주황집 열려있다.
이 둔덕 알지? 둔덕. 이 번 핑까지 클. 일단.
어.
씨씨님도 땡겨요. 이제 다 털려있다.
네.
응.
응, 여기, 여기 파밍 다 돼 있어, 내 집도 형. 카이저전 좀 볼.
카이저 집도 열려있는데 여차하면 그냥 위 붙여갖고 밀자.
어.
어. 내미는 거 있나 봐봐. 내가 차소리 낼 테니까.
잠만요, 형.
지금 잠깐만. 이 층에서 째줄게.
어.
가도 가도 돼, 가도 돼, 가도 돼.
째러 가는 중.
난 짤 수 있어.
체킹만 한다, 그냥.
일 령에서 우리 보는 거 없어, 아직까지. 없다는 건 아니고 그냥 보는 게 없다는 거야.
어, 포종 없는 거 같은데, 일단?
일단 여기, 여기저기에서 근데 카이저까지 안 먹으면 솔직히
카이저 집도 형 안 그거 했다.
있어.
자기장 있는 거
카이저 있어. 카이저 있어.
어, 확인.
확인.
이 카이저 있어.
예, 사람만 오세요, 형.
아, 미안해요. 쏘지 마세요. 잘못했어요.
카이저 있는 거 확인했고.
봐주고 싶은데 안 보인다, 형.
어, 괜찮아. 나 빠졌어. 가서 여기 있어요.
한턴 보자.
우선 일 년도 안 보이긴 했어. 내가 계속 체킹했어.
음.
근데 일 릉은 갔다가 타이밍 아다리 안 맞으면 이 번 팀에서 총 쏘는 거랑 만날 수가 있어가지고.
포친키 쪽 사운드.
천천히 올라가자, 저희 가면.
여기 초핑 세웠다.
여기 비었잖아. 어차피 일 번 핑. 차라리 일 번 핑을 가자.
음, 그래도 괜찮고.
차 탈 준비하고 바로.
음, 내려왔어.
나 오토바이 어디다 놨더라?
가자.
능선 먹으러 갑시다, 일 번 핑.
음.
이거 그냥 초입에 차 대충 때려 놓고 차 다 버리고 능선, 뭔 말인지 알죠?
오케이.
카이저,
라이언킹 쪽 한 명만 체크하고 왼쪽 여기 일 번 핑 좀 먹자.
보이는 거 없어. 아이언캐 보이는 거 없어.
한 명만 있어. 한 명만 뒤 보고 나머지 세 명 다 일로와. 차 온다.
응.
방향.
카이저 집 쪽.
확인, 나 빼고 다.
백십오. 일 번 핑.
내 앞에 hiding.
아, 하나 필. 여기 일 번 핑.
어디야, 정확히?
일 번 핑.
주황ping 하이, 나 hiding 중 일단.
로서부터 찍을 생각했지. 아.
여기까지 돌아왔어. 주황ping까지 돌아왔어.
샷 엄청나네. 두 마리 이상.
나이스.
하나 더 기절이다.
음, 서른이 저거 양각이다. 오, 뭐야.
푸시 왔네. 아이고,
아.
까비.
까비.